제가 오늘은 대한민국 면역세포 치료의 명의이신 분당차병원의 이주호 교수님 만나러 직접 차움에 찾아왔습니다. 오늘 뵙고 면역에 대한 모든 것들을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만나러 가시죠. 오늘 아마 여러분들이 면역 얘기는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텐데 아마 정확한 정보들을 많이 모르셨을 거예요. 교수님 뵙고 저희가 면역에 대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이게 저도 공부를 하면 할수록 굉장히 어려운 분야라고 생각이 드는데 도대체 이 면역세포 또는 면역세포 치료가 뭔지에 대해서 조금 먼저 말씀 한번 해주시고 넘어가면 조금 이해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제 기본적인 어떤 면역이라고 하면 우리 몸이 우리 몸 바깥에서 들어온 어떤 침입균이나 침입 물질을 몸에서 제거하고 그걸 퇴치하는 기능이 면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기로는 가장 많이 접하는 것이 이제 예방접종이죠. 그러니까 예방접종이라는 것이 우리의 어떤 면역 기능을 특정한 어떤 질환이나 그런 것에 대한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 기능을 미리 올려놔서 차후에 그런 질환을 일으키는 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도 몸이 크게 이제 그런 질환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 않도록 미리 방어할 수 있는 힘을 끌어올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걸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면역 세포이고, 그 면역 세포에는 우리가 분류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몸이 원래부터 내재적으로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선천 면역이 있고, 특정한 바이러스가 한번 앓고 나서 몸에 생기는 획득 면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획득 면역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면역세포는 T세포고요. 선천 면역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NK세포입니다. 그런데 대개는 NK세포가 1차 방어선을 구축한다고 하면 T세포는 후방에서 좀 더 강력한 힘을 끌어모아서 완벽하게 그러한 어떤 외래성 물질이나 또는 우리 몸 안에서 변화가 생겨서 돌연변이성으로 생기는 종양을 제거하는 데 있어서 후방에서 완전한 섬멸을 이제 담당하는 것이 T세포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NK세포와 T세포가 힘을 합쳐서 이제 공동작전을 해서 면역 시스템을 완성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어떤 세포 치료, 우리가 이제 흔히 요즘 많이 이제 회자가 되고 있는 면역 세포 치료, 대개는 이제 암을 치료하기 위한 면역 세포 치료에 있어서는 이러한 NK세포나 T세포의 기능을 몸 바깥에서 조금 더 키워서 다시 우리 몸 안으로 넣어줘서 면역세포들이 좀 더 효과적으로 어떤 암이라든지 특정 바이러스를 잘 치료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면역세포 치료고, 이러한 암을 제거하기 위한 면역세포 치료제의 가장 큰 축이 NK세포와 T세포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선천 면역은 지금 NK세포, 많은 유튜브 강의에서도 암세포를 죽이는 게 NK세포다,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시긴 하시는데, 그러면 선천 면역이면 태어날 때부터 이미 어느 정도 제가 가지고 태어나는 건데, 이게 후천적으로 뭐 배양을 해서 넣던 아니면 뭔가를 해서 이게 강화를 시킬 수가 있는 거네요. 선천 면역도. 그렇게 봐야 될까요?
네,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이제 면역세포가 이제 NK세포고, 이러한 어떤 이제 선천 면역이라는 것은 처음에 이제 태어나서 청소년기까지 성장기에 매우 이제 강력한 선천 면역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개는 어느 정도 우리 몸의 기관이 형성되기까지 모든 세포들이 성장하듯이 NK세포의 기능도 계속 성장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청소년기가 끝나고 나서 성인기를 거쳐서 노년기에 접어들게 되면 처음에 형성되었던 모든 장기들이 점점 노쇠해 가는 것처럼 NK세포 기능도 같이 노쇠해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대부분 본인이 어떤 건강관리를 잘 하지 않아서 여러 가지 유해 물질에 자주 노출이 되고 건강하지 않은 식습관을 유지한다든지 운동을 열심히 하지 않게 되면 조금 더 빠르게 선천성 면역 기능 뿐만 아니라 적응 면역 기능도 떨어지게 되고, 이러한 것은 결국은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퇴행성 질환이나 또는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종양의 발생과 굉장히 깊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연구가 일본의 사이타마현에서 쭉 추적 검사를 했을 때 어떤 노쇠에 따라서 NK세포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 군에서 NK세포 기능이 적게 감소한 군에 비해서 약 2배 정도 높은 암 발생률을 보였다는 연구가 생겼고, 그래서 그때부터 NK세포의 어떤 기능을 강화하는 연구가 굉장히 일본에서 각광을 받았고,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러한 면역세포에 대한 관심뿐만 아니라 각종 면역세포의 어떤 기능 또는 면역 기능을 강화시키는 여러 가지 이제 식품이라든지 그런 영양제의 섭취에 대한 관심이 많이 늘어난 측면이 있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암이 되게 이제 연령이 좀 높은 분들한테서 나타난 이유가 아마 그러면 지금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세포가 노화되면서 면역세포도 기능이 떨어지니까 나이가 들수록 이제 암세포가 발생할 확률이 높았는데, 요즘은 되게 젊은 분들한테도 암세포가 많이 이제 암이 많이 발견되는데, 아마 이제 그건 일상적인 생활이나 여러 가지 습관들에서 암을 유발하고 면역력이 떨어지는 이제 그런 기저가 있는 거겠죠?
우리가 보통 후생유전학이라고 하는데, 그런 후생유전학적인 그러한 위험 요소가 올라가는 어떠한 환경에 노출되었을 때는 그러한 암이 더 빨리 발생을 하게 되고, 이제 그러한 것이 특히나 요즘같이 여러 가지 환경 오염이라든지 또 우리가 예전에 경험해 보지 못한 새로운 바이러스의 어떤 출현으로 인한 새로운 감염병이 늘어나면서 점차적으로 어떤 특정 암에 있어 가지고는 그 발생 연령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그러한 암의 어떤 발생 경향을 보면 과거에 우리가 항생제나 이런 것이 충분하지 않았을 때 생겼던 여러 가지 감염 질환에 의해서 생겼던 암과 최근에 여러 가지 어떤 환경적인 요소에 의해서 생기는 암의 어떤 이제 종류는 차별점이 있습니다.
음,
우리나라 같으면 예전에 이제 주로 헬리코박터 균이라든지 결핵균에 의해서 위암이라든지 이제 폐암이 많이 생기고 자궁경부암이 많이 생겼지만, 최근에는 그러한 암은 많이 줄어들었고, 또 그 외에 어떤 여러 유전적, 환경적 요소에 의한 대장암이나 유방암이나 갑상선암이 많이 생기는 것이 아마 이제 그런 유전학적 또는 이제 후생 유전학적인 영향이 있었을 것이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어떤 면역학적 또는 유전학적, 후생 유전학적 연구가 앞으로도 더 뒷받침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제가 보통 이제 주변 분들한테 면역 이렇게 얘기할 때 뭐 외부에 바이러스가 공격을 했을 때 그거를 수비를 하거나 또는 무찌르는 앞부분의 특공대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일단 그게 맞는 얘기인 거죠. 그 교수님 하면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간암 환자에게 면역세포 치료제 병합요법으로 임상 연구 하신 걸로 되게 유명하시고 이걸로 우수 연구상도 많이 수상하신 걸로 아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연구를 하신 건지와 교수님 간단하게 소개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암 환자들이 수술이 불가능할 때 가장 많이 받는 시술이 경동맥 화학색전술인데, 그 경동맥 화학색전술과 NK 면역세포 치료제를 병합을 해서 어떤 경동맥 화학색전술의 치료 효과를 증가시키는 그러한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약 3년간 연구를 진행을 했고, 연구를 통해서 실제로 일반적인 그 표준 치료로서 경동맥 화학색전술만 받는 환자들보다 NK세포 치료를 병행을 했을 때 재발을 약 50% 가까이 재발을 줄이고, 또 무진행 생존기간, 즉 재발 없이 지낼 수 있는 생존기간도 6개월 이상 더 길어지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국가적인 제도가 2021년에 첨단재생의료법이라고 하는 법이 제정이 되어서 연구용 면역세포 치료를 가능하도록 법제화하였고, 올해는 2025년 2월에 이 법이 개정이 되면서 올 하반기부터는 국내에서도 이러한 면역세포 치료제가 조금 더 치료적으로 실시하는 것도 법적으로 이제 허용이 되도록 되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말씀 주신 것처럼 실제로 저희 뭐 암 환자분들이 아, 내가 이 면역세포 치료 받고 싶다 해서 아무 병원이나 가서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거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첨단재생의료법에 의해서 그 가이드라인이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첨단재생의료법에서 이제 세포 치료를 줄기세포든 면역세포 치료든 세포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어떤 질환의 범위는 현재로서는 어떤 현재 나와 있는 치료 방법으로 치료가 어려운 희귀질환 또는 난치성 질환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러한 첨단재생의료법에 의한 세포치료는 첨단재생의료 실시기관이라고 국가에서 보건복지부에서 지정을 받은 병원에서만 가능하고요. 실제로 우리나라에는 이제 또 연구중심병원이라고 하는 이제 제도가 있는데, 우리나라에 21개 연구중심병원이 있고, 이 연구중심병원은 모두 첨단재생의료 실시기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대학병원들이 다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조금 이제 본인이 어떤 특정 질환에 대해서 면역세포치료 또는 줄기세포 치료가 궁금하시면 그 병원 홈페이지라든지 그런 데 소개되어 있는 교수님을 찾아가셔서 일단 상담 받으시고 또 치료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음,
실제로 NK세포는 여러 가지 이제 그 면역세포 중에서도 잔존암을 찾아내서 이제 미세 잔존암을 제거하는 어떤 뛰어난 기능이 있고, 또 실제로 암을 치료하는 어떤 방사선 치료라든지 화학요법에 비해서 기존 어떤 이제 다른 암이 발생하지 않은 타 장기의 어떤 위험성이 적으면서 전반적인 어떤 이제 환자의 면역 기능과 여러 가지 조직 재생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그러한 효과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 면역세포 치료를 해보면 환자들이 삶의 만족도가 일상적인 어떤 생활의 어떤 능력이라든지 스스로가 여러 가지 능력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본인의 어떤 수행 정도에 대해서 굉장히 활력이 증가되었다는 부분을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면역세포 치료를 했을 때 실제로 종양이 이제 줄어드는 정도도 굉장히 2배 정도 차이가 났었고, 실제 치료 후에 어느 정도 암이 줄어들고 나서 다시 자라지 않는 그런 무진행 생존 기간도 대조군에 비해서 약 1.5배 정도 더 늘어나는 그런 효과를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음, NK세포 활성도라고 해서 검사를 하는데 그게 또 이제 보통 높다고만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혼란을 좀 겪을 수 있을 것 같아요.
NK세포의 활성도를 이제 측정하는 방법 자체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아까 이제 처음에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일본의 사이타마현 연구 같은 경우는 NK세포의 어떤 이제 바이러스에 대한 살상 능력 같은 것을 동위 원소를 가지고 이제 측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이 있고, 요즘 많이 이제 그 상품화되어 있는 키트가 나와 있는데, 이제 그런 경우는 우리가 이제 세포의 살상력보다는 NK세포가 분비하는 어떤 효소를 간접적으로 측정하는 방법이라서 그 방법이 표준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특정 검사가 완벽한 검사라고 얘기하기에는 아직까지 그게 이제 표준화되어 있지 않고, 실제로 우리가 이제 최근에 상품화되어 있는 키트 같은 경우에는 그 값이 낮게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어떤 이제 특정 암의 어떤 이제 위험이 높다든지 얘기를 할 수는 없고, 그런 것이 좀 낮게 나올 때는 건강검진을 통해서 실제로 어떤 암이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봐야 될 필요성은 있겠구나 정도는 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면역이라는 것은 수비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암 환자도 어떤 이제 수비 능력은 뛰어날 수가 있고, 특히나 뭐 그걸 측정하는 시기에 내 몸에 어떤 수비를 필요로 하는 뭐 가벼운 감염성 질환이나 바이러스 질환이 지나갔다고 하면 그때는 수치가 굉장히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떤 특정한 시점에 특정한 방법으로 표준화하지 않고서는 그걸 이제 보편적으로 다 적용해서 얘기하기는 어렵겠고, 대부분은 어떤 연구실 수준에서 만들어진 데이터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특히 NK 면역세포 기능을 측정한다는 것은 연구실 수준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방법이긴 하지만 이게 임상의 어떤 이제 보편적인 임상 진료에 적용을 하기에는 조금 더 표준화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1부에서는 전반적으로 이제 교수님이 어떤 연구를 하셨는지 그리고 면역세포에 대해서 조금 전반적인 내용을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2부에서 조금 더 심도 깊은 또 궁금한 사항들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